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인공입니다. 수제 슬라임. 수제로 만들었는데 한 개는 실패했어요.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날, 저번 주 금요일날에 만들었는데 어, 실패했더라고요. 얘는 잘 됐어요. 이건 색소 놓은 겁니다. 천연 색소예요. 그렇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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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, 안돼, 먼지가 묻었어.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먼지가 음, 떼! 이 찌끄만한 먼지에 당장 어? 뭐야, 또 붙었네. 또 붙었네. 또 붙었네. 또 붙었네. 또 붙었네. 에이, 진짜 왜 이렇게 퍼지는 거야. 에라 몰라, 그냥 해버려. 어, 해버려. 떼떼레레. 우와, 안돼, 내 팔찌에 붙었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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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방금 전에 만들어가지고 촬영 과정은 못하겠고요. 네. 음, 지금 이거 하고 썰매장 가서 신나게 한 다음에 한 오 일 안에 이거 만드는 제작 과정이 올라갈 거예요. 영상이. 오 일 안에. 하루만 올라갈 수 있고요. 이틀만 올라갈 수 있어요. 야, 최신형이야. 카메라에도 안 붙네. 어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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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생각이 떠오른 게 있어. 오, 역시 가위. 오, 가위 진짜 세. 좀 화면 멀리서 조정할게요. 뭔가 이거 같다. 머리 자르는 느낌이라고 할까? 미용사 되고 싶은 사람은 이거 해도 되겠다. 슬라임 제 거 영상 보고 이거 자르는 거. 근데 그거 붙이면 안 돼요, 다시. 슬라임에서 뭐 붙고.
아, 안 돼. 가위 붙으면 안 돼. 바풍 만들어보자. 야, 이거 너무, 이거 너무 달라붙어서 바풍 안 될 듯? 오, 아, 안 되네. 호이. 그래도 아까보단 덜 붙네요. 호이. 머리 자른 미용. 아, 진짜 날카롭네. 진짜 이거 손님이란 생각, 손님 머리 다 잘라. 해고. 네. 그리고 이따가 또 썰매 찌는 영상도 올라갈 수 있고요. 네. 이것도 있고 장갑도 있고 그 썰매는 트렁크에 있어요. 오. 수제로 하니까 더 말랑말랑하고 좋은데? 독성 없고. 수제로 하는 좋은 점 제가 만들어드릴게요. 처음에 실패할 수 있지만 보람이 있고 독성 없고, 그리고 리뉴 많이 넣으면 또 망하고, 장점, 단점 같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. 수제 만들면 이렇게 말랑말랑하고, 하지만 잘못 만들면 하루 만에 굳어버리다는 거. 하루에 한 번씩 꼭은 만져줘야 돼요. 어, 이렇게 하면 슬라임 양 늘어난다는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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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뭐야, 이렇게 해서 어떡해. 이렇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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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까보다 진짜 덜 붙는다. 하필 이 시각에 머리를 뚜뚜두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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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괜히 뿌렸어. 괜히 뿌렸어. 내 책상. 음, 음. 음. 아, 묻었어. 오, 시원하다, 근데. 겨울철이어가지고. 살려주세요. 왜요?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